예, 오늘 1일 MC를 맡게 된 <laughs> 네, 요하네스 케플러라고 합니다. <laughs> 공연 다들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네. 오늘이 원래 막공이에요. 근데 막공인데 1차 막공이고 저희가 2차 막공까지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런 시기에 연장 공연을 하게 돼서 진짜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여기 아트원에서의 막공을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감사 인사를 저부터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네, 먼저 하시죠.
이 공연을 시작하기 전부터 대본 볼 때부터 되게 기분 좋은 공연이었어요. 뭔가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이기도 하고, 그리고 케플러라는 캐릭터 자체가 너무 되게 밝은 에너지, 그리고 이 시데레우스라는 작품이 에너지가 너무 밝아서 하면 너무 재밌겠다 하면서 작품 만들 때 공연할 때도 너무 행복하게 한 것 같습니다. 뭔가 진짜 막공처럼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진짜 막공은 11월 말에 하고, 일단 여기 아트원 너무 고마웠고, 예, 여태까지 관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마리아 역할을 연기한 홍지희입니다. 원래 오늘이 이제 막공이었는데 저희 공연이 너무 감사하게 연장이 되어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요. 이게 다 이제 힘든 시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덕이 너무너무 크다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받은 마음만큼 더 많이 감동과 재미를 안고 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이제 한 달 가까이 시간이 또 남았으니까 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사를 가게 되면서 이렇게 또 철수와 셋업을 다시 해야 하는 저희 스태프분들에게도 마음으로 박수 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네, 여러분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예스24 1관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데레우스에서 갈릴레오 역할을 맡은 배우 임병근이라고 합니다. 아까 공연하기 전에 저 스스로 계속 주문을 걸었어요. 막공처럼 하지 말자. 오늘이 막공이 아니니까 막공처럼 하지 말자 그랬는데 하면서 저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막 막공처럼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괜히 그랬죠?
괜히. <laughs> 맞아요.
네. 저희가 여기 아트원 극장에서 이렇게 아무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거는 다 여러분들의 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저희 시데레우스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이 극장에서 수고해 주신 다른 스태프분들, 또 제작자, 또 대표님 다 너무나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분들에게도 마음속으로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일주일 동안 이제 재정비를 하죠. 재정비를 하고 다시 예스24 1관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됐습니다. 저희한테 너무나 영광스럽고요. 또 여러분들도 남은 기간 동안의 공연을 잘 즐겨주시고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아트원에서의 마지막 공연을 관람해주러 와주신 여기 관객분들 너무나 진심으로 마음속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정리해 주시죠.
MC 진행해주세요.
MC, 사실 MC가 처음이라. <laughs> 네, 저희는 예스24 1관으로 이사를 하고 일주일 동안 이제 거기서 리허설도 하고 다시 정리를 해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아트원씨어터의 시데레우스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예스24에서 만나요. <laughs> 그럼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네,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방안 벽지를 쌓아가며
내가 몰랐던 이야기,
진실을 찾아 작은 창밖 어둠 속 저 너머에 내가 몰랐던 이야기 선명하게 들려오네.
내가 몰랐던 이야기
세상이 감춘 신의 비밀을 찾아.